피자요? 페퍼로니 피자입니다. 나 혼자 이거 다 혼자 먹냐고? Yes. I can do it! <laughs> 알겠습니다. 저 컵에 꼭 따라 마시는 거 아시죠? ASMR 모드. 와. 빠라 삐리뽀 가실 분들 갑시다. 한잔 같이 갑시다. 빠라 삐리뽀 하겠습니다. 짜잔. 짜잔 이거구나. 짜잔. 크. 5병만 해줘 빨리. 와. 와. 아, 사진 찍어야지. 이거 리뷰 써야 되잖아. 아, 이거. 와. 사진 찍어야지. 응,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어 보이죠? 와, 이거 맵네. 입술이 확 뜨거워지는데? 역시 맥주는 좀 초반에 달래줘야지. 그런 거 아니겠네. 딱 접어가지고. 알지, 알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었어. 토할 뻔했어. 치즈 맛이 살아있다. 치즈 맛이 살아있다.
맛없게 먹어드려요? Yo, music. Hi. D E D. 처음 들어요, 이거? 노래 진짜 좋아요. 처음에는 여자는 여자답게, 남자라면 리드해 남자답게, 섰던 선을 긋는 건 여자들의 선택 너무 어려워. 오늘 잘 수 있다. 가라고 그어졌고 룰은 깨어지기 위해. 노래 잘 불러요? 감사합니다. 밀고 넘어지는 줄다리기. 걱정 마, 아무도 못 넘어. 10분만 주면 바람 피우는 저 여잔 거리가 멀거든. I think I love you, you must love me baby. 너는 오래 끌면 저일지 몰라. 비 내리는 거리를 좋아했었죠. 우산 없이 나와 함께 걸었죠. 다시 내리는 비에 그대 생각나 눈물 날 것 같은데 둘이 걷다 보면 나를 위해서 습관처럼 왼쪽 편에 세워줘. 내 여자라서 내가 지켜야 한다고 버릇처럼 말해줘. 좋은 사람 꼭 만날 거라 했는데 그 약속 지키지 못할 것 같아. 내겐 그대가 하나뿐이라 다른 사랑 못할 것 같아요. 이제는 나를 찾아오지 말라고 가슴에 멍드는 말을 하고서 지나가는 발소리 그대 길을 원하고 또 원하죠. 눈이 맘이
팔뚝.
날다람쥐? 아, 누구나 떨려. 이거는 누구든지 떨리는 거라고. 어? 내가 보니까 다른 분도 다 떨리더라. 아무리 마른 분도 떨리더라. 여기 살이 있으면 떨리는 거지. 어쩔 수 없지. 살 많아. 어쩌라고! 진짜 어이없네. 그래, 나 지방덩어리야. 나는 지방덩어리라고. 아, 이거 하다 현타 온다. 이거 현타 오면 안 되는 건데. 아, 이거 현타 오면 안 되는데. 아, 현타 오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왜 이렇게 어머니가. 날 조여와 다가와서 나를 깨우고 다가와서 나를 죽이고 다가와서 나를 죽이고 돌아서 너 고작 그것뿐. 내가 Tell Me 춤 안단 말이야.
너도 날 좋아할 줄은 몰랐어. 어쩌면 좋아, 너무나 좋아. 꿈만 같았어. 난 내 자신을 자꾸 꼬집어봐. 너무나 좋아.
나 이거 장기자랑 했잖아. 여긴 까먹었어. 언제 나왔지 이거? 나 언제 나왔지 이거? 몇 년도지?
그런데 네가 날 사랑한다니. 어머, 다시 한번 말해봐. Tell me, tell me, tell me. 나를 사랑한다고, 날 기다려왔다고. Tell me, tell me, tell me. 내가 필요하단 말해.
꼭지점 댄스. 다이아몬드 스텝.
자꾸만 듣고 싶어. 계속 내게 말해줘. Tell me, tell me, tell me. 꿈이 아니라고 말해, 말해.
어쩜 내 가슴이 이렇게 뛰니. 가슴이 정말
터질 것 같아.
네가 날 볼 때면 전기에 감전된 사람처럼 전기가 올라.
나 너무 잘 알지 않아? 아, 이거 내 노래다. 이것도 포즈 취하게 해줘야 된다고.
JYP.
And Wonder Girls.
We're back.
아, 아. <laughs> 왜 자꾸 쳐다보니 왜 내가 이렇게 이쁘니? 아무리 그렇다고 그렇게 쳐다보면 내가 좀 쑥스럽잖니. 내가 지나갈 때마다 누구 <laughs> 자기 노래라고. 뒤에서 느껴지는 뜨거운 시선들을 어쩌면 하면 좋을지.
난 너무 예뻐요. 난 너무 매력있어. 난 너무 멋져. 언제나 나를 향한 눈길들이
향한 눈길들이 항상 따라오는
이 남자들이
익숙해질 때도 된 것 같은데 부담스러운지 조용히 살고 싶은데 에, 다른 여자애들처럼 엄마는 왜 날 이렇게 놨어.
왜 아직
내 삶은 피곤하게 하는지. 난 너무
예뻐요. 난 너무 매력있어. 난 너무 멋져.
프로플레이어 댄스. 접신 완료. 이바보 틀어드릴게요. 흉내 애매해? 아, 가사 끊으셨나? 아니야.
난 너무 멋져.
This Time 이바보 다 좋지. Everybody's watching me 'cause I'm hot, hot. Everybody's watching me 'cause I'm hot. 언제나 어디서나 따라다니는 이 스포트라이트 이거 알지? 어디서나 종착지 식당 길거리 카페 나이트 이거 알지? 전진이 한 거. <laughs> 섹시한 내 눈은 고 아 송승헌 어쩌면 좋아 좋아하는 것 같아. Oh no, please let me alone. <laughs> 진짜 어쩌면 좋아. 입술은 웃음 참는데 현실은 <laughs> 눈빛에서 도도함이. 플로우 미치겠지. 아니 그거 전진이 한 거 몰라? 전진이 한 거 따라하는 거잖아. 회식하면 텐션 미치지.
이거 무조건 초딩 때 컬러링이었거든. 친구들이 내게 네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대. 나도 왠지 그런 느낌은 가지고 있었지만 <laughs> 아메리카에서 보고 있다고 하니까 갑자기 못 추겠어. 너를 볼 때마다. 잭 와이님 hi. 애를 써봐도 매번 볼 때마다 난 다른 느낌을 받아. 도무지 모르겠어. 나를 좋아하면 어서 말을 걸어. 왜 이렇게 자꾸 내 맘을 애태워. 좋아한다면 내 용기를 내줘. 난 기다리는데 넌 왜 못 오는데 이 바보. I can't understand you. Oh, you're so cute. Thank you. 왜 저를 이해 못하세요? 서운하네. 마지막일 줄 알았던, 두 번 다시 안 올 줄 알았던, 내게 전혀 어울리지 않았던 사랑이란 그 어느 무더운 여름 날 다가왔죠. 나의 반쪽 항상 널 꿈꿔왔죠. 넌 나만의 안식처. 보고도 보고도 조금 아쉽죠. 난 설렘에 목말라 왜 내 사랑 나 도망가. 뜻대로 되지 않아 속만 다 알다가도 모르겠다. 이거 빅뱅 노래요. Get me, get me, get me, get me. Oh yeah. 네가 나타나서 나에게 무심인 척 아닌 척하는 게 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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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방송송. 이 노래가 우리 집이란 집입니다. 노래입니다. 킹바 킹바 다들 안녕. 방송송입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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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아, 맨날 눈티만 하다가 처음으로 챗 참여했는데 재밌었구나. 달마님 또 오세요. 또 오세요. 또 오세요. 노래 너무 좋아. 우리 집으로 가자. 영도로만 봤었어요? 이거 주접 댓글 진짜 웃기잖아. 우리 집 이거 상모 돌리기 알지? 나 잘하고 싶다. 어떻게 하는 거지? I wanna take you to my house. 나 따라와. 그런 곳을 아무도 몰래 빠져나가.
그러니까 처음 했는데 두 개로 우승하시다니 대박이다. 누나 나도 데려가. 우리 집으로 가자. 제2씨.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안 아무도 모르게. 10분 뒤 저 앞에서 너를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킹무 집으로 가자. 우리 집으로 너를 데리고 가는 길에 나도 몰래 미치겠어. I know, you know. <laughs> 우리 집으로 손을 꼭 잡고 올라가는 이 길에 미치겠어. I know, you know, we know, baby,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It's alright. 단 아무도 모르게. 10분 뒤 저 앞에서 널 기다리고 있을게. It's alright. 우리 집으로 가자. 잊으려고 아무리 노력해봐도 새로운 사람들이랑 머리를 만나봐도 계속 다시 또 다시 돌아봐도 네 생각만 나는지 안 할래 그만할래 아무리 내 자신을 달래고 또 달래 봐도 아무 소용이 없어. 왜 내 심장이 고장나버렸어. 왜 아직도 나는 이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는지 머리로는 알겠는데 가슴은 왜 지맘대로인지 너를 잡고 놓질 못해. <laughs> 똑같지? 야, 제 누굴 만나도 알지? 곳은 열지 뭐. 이 노래도 모르세요? 하트비트 노래도 들어보면 딱 사비 들으면 아실 거예요. 올 리가 없는데 올지도 모른다고. 오늘부터 네 앞에서 우는 광대. 제이팍 때만? Listen to my heartbeat. 이거 다음에 그럼 Again Again. 아, 다 시간 지나버렸다. Again Again 마지막이다. 방종곡이다. 가자 가자. M. 방종곡 오트. 오늘 방송 수고하셨어요. 이지스트님. 저도 다음에 보러 갈게요.
태보 하시나요? 왜 이렇게 내가 또 너의 집 앞에 또 서 있는 건지 대체 난 바본지 정말 속고 또 속고 또. 태보는 뭐야? 어. 아, 그럼 감사하죠. 진짜 갈게요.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되는데 되는데 팬들이 나 이거 콘서트 드콘인가 드림 콘서트인가 가가지고 내게 자꾸 돌아가 이거 왜 그런 몰라 왜 그런지 몰라. 이때 제가 드콘 갔는데 박재범 빠졌을 때였어요. 거기 엄청 크게 현수막 7 빼기 1은 0 이렇게 써있어. <laughs> 7 빼기 1은 0이라고 써있어. 얘네가 2PM이 7명이어가지고 <laughs> 박재범 빠졌을 때 왜 이렇게 된 거니? 기억나요? 심했는데 하고 또 했는데 왜 너에게 자꾸 돌아오는 내가 미쳤나봐 진심도 없는지. 7 빼기 1은 0. 나 그거 보고 정말 슬프다. 이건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나 완전 이랬던데. <laughs> 나 YG석에 앉아가지고 I love 빅뱅이라는 거 노란색 응원봉 든 다음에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박재범 빠지다니. 우리 오빠들 중에 한 명이 빠진다고 생각해봐. 넌 대체 어떤 얘기길래 그럴 수가 없어. 너도 몰래 자꾸 너를 그리워하고 결국엔 또 자꾸 나쁜 여자인 줄 알면서 널 품에 안고 사랑을 해. 보나마나 뻔히 다가올 내일의 아픔을 다 알고. 젠장 나 왜 이러니. 왜 이 여자 옆에 누워있니. 도대체 몇 번째 이 짓을 더 해봐야 내가 정신을 차릴런지. 누가 좀 날 어서 제발. I know. Oh no. <laughs> 아, 여러분 가겠습니다. 안녕.